안녕하세요, 최윤석팀장입니다. 오늘도 이렇게 또 멋진 차량 또 출고하러 나와 있는데 벤츠 GLE 450 모델입니다. 이 차종과 비교 대상을 꼽아보자면 항상 X5랑 거론이 많이 되고 있는데 현재 X5는 물량이 정말 없는 상태이고요. GLE 450 마저도 물량이 굉장히 소량으로 남아있지만 너무나도 좋은 프로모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곧 있으면 이제 페이스리프트 소식이 있는데 현재 차량은 모두 다 페이스리프트 전 모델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, 페이스리프트 모델은 이제 곧 하반기, 이번 연도 하반기부터 출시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. 높은 프로모션을 받으면서 출고하실 분께서는 연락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전면부부터 살펴보자면 가운데 그릴에는 원래는 이제 다이아몬드 그릴이 들어가는데 세로 그릴 요청을 주셔서 이렇게 조금 더 스포티한 세로 그릴로 교체를 해드렸고요. 하단부에는 AMG body kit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공격적이면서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받아보실 수가 있겠고, 이런 뭐 크롬 소재들이 굉장히 많이 발려 있다 보니까 확실히 더 멋있는 것 같습니다. 뭐 전면부 본넷에서는 파워돔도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약간 더 빵빵한 볼륨감을 느껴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이제 나머지는 또 바로 측면부 넘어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측면부로 넘어와 봤는데 일단은 제가 개인적으로 벤츠에서 가장 좋아하는 휠 디자인, 요 마차 휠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 21인치로 굉장히 큼지막하게 설정이 되어 있어서 아무래도 차체가 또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 정도 휠은 들어가 줘야 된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. 마찬가지로 또 이렇게 계속 보게 되면 이런 몰딩 라인 자체도 전부 다 크롬 소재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서 반짝반짝합니다. 블랙이랑 또 굉장히 잘 어울린다고 할 수가 있겠고요. 소프트 클로징 당연히 다 들어가 있고 22년도 차량에는 사실은 이제 메모리 시트가 단 하나도 들어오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지금 보시는 23년식 GLE 450에는 메모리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. 차고가 좀 높기 때문에 고정식 사이드 스텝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고, 사실 GLE는 정말 많은 트림이 있습니다. 뭐 쿠페형부터 시작해서 고성능 버전 그리고 하이브리드 버전까지 다 있는데 GLE 450 모델은 이렇게 보시면 C필러에는 일반 박스형으로 봐주시면 되겠고, 쿠페형을 원하신다 하시면은 GLE 350e라든지 아니면 GLE 400D 쿠페라든지 GLE 53 쿠페라든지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또 나머지는 후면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벤츠 차량은 후면부로 넘어와 봤자 거의 다 모든 차량이 같은 패밀리 룩을 띠고 있어서 보여드릴 게 없습니다. 거의 다 동일한 디자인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GLE 450은 당연히 4MATIC 사륜구동 항시 설정이 되어 있고요. 트렁크 공간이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보게 되면 일단 아무래도 일반형이기 때문에 쿠페형보다는 조금은 더 넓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또 에어서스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다 보니까 짐을 실으실 때 에어서스 조절을 해서 좀 낮게 설정을 하셔서 편하게 짐을 실으시면 될 것 같고요. 나머지는 또 실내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. 이렇게 실내로 넘어와 봤는데 솔직히 벤츠 하면 무조건 베이지 시트다, 약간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나 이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 바로 느껴볼 수가 있고, 페이스리프트가 되면 이 핸들 모양도 바뀌게 됩니다. 뭐 일명 잠자리 핸들이라고 불리는 핸들로 바뀌게 될 거고, 사실 그 외적으로는 거의 일반 분들이 알아보시기에는 외형적으로나 내부적으로 크게 바뀌는 게 없기 때문에 어찌 보면 아까 맨 처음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높은 프로모션 현재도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좋은 가격대로 진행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서둘러 주시는 게 가장 좋으실 것 같고요. 뭐 통풍이나 열선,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메모리 시트도 이제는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빠지는 옵션 없이 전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이유도 없을 것 같습니다. 뭐 사실 GLE 같은 차량은 제가 리뷰 영상에도 많이 올려놔 드렸기 때문에 뭐 2열 공간도 워낙에 훌륭하고 가족과 타기에는 정말 안성맞춤인 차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2열은 잠시 생략을 하도록 하고 바로 나가서 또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벤츠 GLE450 차량 짧게나마 살펴봤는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X5와 비교를 할 수 없는 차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일단 삼각별 로고 감성부터 시작해서 모든 것이 너무나 만족스러운 차량이기 때문에 진짜 합리적인 가격과 좋은 조건의 출고를 받고 싶으시다 하시면 상단의 연락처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현재 가지고 있는 색상도 굉장히 다양하게 많습니다. 하지만 너무나도 빠른 소진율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서둘러 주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. 이제 또 다음 차량 지바겐으로 찾아올 건데 영상 찍으러 가야 하기 때문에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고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